딱 도착을 했는데 너무 환경이 무서웠어요.
첫 기억으로는 마을이 너무 지저분하고 집안을 들여다보면은 장판도 없고 그냥 박스 같은 거 깔아놓고 살고, 내가 이곳에서 과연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?
주 부르심 따라 예수 이름 부르며 나의 인생을 드렸네. 사람들이 이해 못하고 결과 어떠하든지 주만 따라가기 원했네.
내 노래가 상한 영혼 일으켜 다시 살게 하는 노래가 되기 주의
Always disciple, all members.
선교사로서의 삶이 정말 행복해요.
착한
마지막 목회 코스에 이런 선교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해주신 것이 저에겐 내 삶의 새로운 보너스다.
칭찬받기 나 주 부르심 따라.